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형소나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죠. 자, 보시는 것처럼 키가 좀 작죠. 수고는 1.7m에 근경이 약 한 18점에서 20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밑에 곡이 아주 잘 들어갔죠. 그래서 지금 총 4개, 5개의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맨 밑에 이 녀석은 종당에는 희생지로 버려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위쪽에 삼각 구도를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3개의 단으로 위에서 이루어져 있죠. 그리고 맨 위에 요게 이제 수관부가 되겠습니다. 밑에 요 녀석들은 그 희생지입니다. 희생지로 지금 가지고 가고 있고요. 그래서 밑에 곡을 감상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밑에 단, 첫 단은 일지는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희생지로. 그래서 지금 이쪽에 삼각 구도로 얘를 지금 끌어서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. 자, 이렇게 수평판이 3개의 단, 4개, 아래에 4개의 단, 위에 수관부. 그래서 맨 밑에 일지는 희생지로 사용하기 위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희생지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머리를 만드는 거죠. 머리 부분이고, 곡이 아주 첫 곡이 잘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일지가 좀 상대적으로 희생지 개념이라면 조금 굵은 듯 하죠. 주간에 거의 한 절반 이상이 되는데 보통 한 3분의 1 정도 굵기가 되면 희생지는 버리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좀 보기가 흉해서 <laughs> 좀 놔두고 있었는데 저 녀석을 버려야 수형이 제대로 감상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형소나무 정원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